안녕하세요. 기도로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방향과 힘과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6장 8절까지 말씀, 관찰, 해석, 적용의 단계로 묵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아가페 성경사전이라는 이 자료를 이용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내용이 많고 설명하기가 좀 어렵구나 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말을 하면서 갑자기 내가 이 어려운 것을 설명해야 하냐 너희에게 라고 하면서 이 독자들이 청중들이 영적 성장이 더딘 것에 대하여 책망하며 안타까워하는 심정을 표현합니다. 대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선생, 초보, 단단한 음식, 젖, 장성한 자, 어린아이. 장성한 자라 하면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 어린아이라 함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완전한 대로 나아가자 권면을 합니다. 이 신앙의 성장은 우리의 노력 플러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절대 돌아가지 말아라. 계속 성장하여라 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목회자적인 심정으로 굉장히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지요. 교리적으로 이렇게 확실한 진리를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목회적인 안타까움에 강력한 권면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 이것이 그러한 부분인 것이죠. 교리적으로는 한번 영적인 생활에 영적인 어떠한 상태에 이 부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좋은 상태가 있을 수 있고 영적으로 안 좋은 상태가 있을 수 있으나 교리적으로는 한번 택함 받은 자는 결코 신앙에서 탈락되지 않는다라는 교리가 있지요. 그렇지만 이제 목회자적인 심정으로 권면을 할 때에는 타락하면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아가페 성경사전을 참조하여 멜기세덱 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의 살렘 왕을 가리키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됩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의 제사장직의 합법성을 인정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이는 레위 계열의 제사장직보다 앞선 한 계열의 제사장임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멜기세덱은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기원이 불분명한 제사장이죠. 어떠한 혈통이 밝혀지지 않는 혈통에 의한 제사장이 아닌 것이죠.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그리스도의 전임자일 뿐 아니라 또한 모형이기도 하다. 이에 반해 레위 계열 제사장의 합법성은 그가 레위 자손인지의 여부에 달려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그 합법성이 시작과 끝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합니다. 레위 자손이 제사장이다라는 것은 그 합법성의 시작과 끝이 있다. 혈통의 시작이 있고 혈통의 끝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은 멜기세덱의 제사장 됨과 비교할 수 있어서 영원한 권위를 갖는 제사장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신데 레위 자손은 아닙니다. 멜기세덱이 레위 자손이 아니어도 제사장이었듯이 예수도 레위 자손은 아니지만 제사장이다라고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유대교적 사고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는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고자 쓴 서신으로 여겨집니다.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가 성숙하기를 원하시고 도우시는 분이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신앙의 성숙함으로 나아가라. 말씀의 초보를 벗어나라. 지각을 사용하라. 연단을 통해 선악을 분별하라. 본문의 배경 및 상황은 회심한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배교의 유혹을 받는 상황 가운데 쓰여진 서신입니다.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돌아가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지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후회함이 없는가? 더 나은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영광의 풍성함에 뛰어드는 저와 우리 청장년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고 점령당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풍성함으로 더 나아가는 말씀의 초보를 벗어나 지각을 사용하고 연단 앞에서 오히려 성숙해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